예, 오전, 아, 아까 제가 <clears throat> 말씀드린 어, 생계형 창업과 기술 기반형 창업 분리에 대해서 어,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디아이피 대구 디지털 산업연구원에서 젊은 청년 벤처 어, 사업가들과 간담회 할 때 일반적인 그 생계형 창업과 기술 창업 분리해달라고 하는 구체적인 이야기를 요 다음 페이지 한번 드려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벤처하고 벤처의 성공 사례라고 하는 미국과 이스라엘 벤처 산업을 한마디로 요약해가지고 그 비교를 하면은 미국과 이스라엘의 벤처들은 정말 그 열정을 잇고 어 그런 야심만만한 젊은 대학교 대학생 또는 대학교 졸업생들이 민간 엔젤 투자자들의 투자를 받아가지고 그 개발하는 기술은 굉장히 깊은 기술이나 제조업과 연결된 거를 하는 데 비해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그 벤처는 대부분 어, 젊은 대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실패해가지고 실제로 오 년 생존율이 영 점 오 퍼센트 이하일 정도고 그나마 성공하는 것이 에, 대학이나 연구소나 기존 기업에서 경험자들이 창업한 것이 일부 성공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고, 그리고 또 그 자금을 지원받는 것도 우리는 사실상 엔젤 투자로부터 자금을 받아가 성공한 사례는 거의 없고 대부분 그나마 있는 것이 신보나 기보와 같은 정부 출연에 의해서 자금을 지원을 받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특징은 굉장히 소액이고 일 년 단위로 갱신하는 그야말로 굉장히 그 뭡니까 이거 이 골고루 나눠주는 이런 형태 되다 보니까 주로 우리 그 한국의 벤처가 하는 사업 내용은 굉장히 얕은 기술, 소프트웨어적인 거, 예를 들면은 데이트 사이트를 뭐 빨리 검색해 주는 거라든지, 그러니까 맛집을 빨리 검색해 주는 거, 뭐 배달하는 앱 같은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이것이 어, 산업화되거나 또는 제조업으로 연결되지 못하고 사실상 어, 그 이 일자리 창출과 거의 관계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거기 우리 젊은 청년 벤처들이나 전문가들이 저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예, 꼭 이 자리에 전해라고 하는 그 말이 다음과 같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 경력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 어, 파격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좀 해달라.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나라 비교적 성공한 사람들이 젊, 미국과 이스라엘과 같이 젊고 야심만만한 대학생들이 아니라 한국은 어, 기업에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성공해왔기 때문에 에, 기업이나 연구소나 아, 그다음 그 대학에서 경험을 가진 사람에 대해서는 어, 그렇지 않은 사람과 파격적으로 대우해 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굉장히 그 심각한 것이 보증기간이 일 년 위주로 하기 때문에 신보나 기보가 그, 이, 뭐, 실적은 굉장히 좋은데 실제로 성공한 사례가 잘 안 나타나는 이유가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실제로 민간 엔젤 투자를 하다 보니까 이 상당히 회임 기간이 길어도 그것을 기다려 줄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어, 벤처가 출발해 가지고 막 기술도 개발해야 되고 그 제조업 같으면은 이 공장도 지어야 되고 그리고 또 판로도 확보해야 되고 뭐 그다음에 초기 창업하는 되는데 일 년마다 이것이 기간이 돌아오기 때문에 그냥 오 년 가기 전에 다 망해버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기보나 신보가 아, 실적은 비록 파격 엄청 줄어들더라도 제대로 되려면은 이런 경력을 가지고 기술이 제대로 있는 데는 이 지원 기간을 파격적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이상으로 어, 정말 외국에서의 민간 엔젤 투자 수준으로 늘려주라는 거. 어, 그것이 두 번째고, 세 번째는 그렇다 보면은 그런 것을 경력을 가지고 보증기간을 대폭 늘리다 보면은 제조업 기반에 그리고 굉장히 깊은 기술을 가진 것에 대해서는 액수를 뭐 지금 일억에서 삼억 이래 되는데 이거를 더 이상으로 실제로 되면은 십억 정도까지라도 지원할 수 있는 이런 것이 되었을 때 한국적인 이 벤처들이 과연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고, 어 정말 미국이나 이스라엘과 같이 그렇게 되고 그러다 보면 민간에서 엔젤이, 예, 기보가 신보가 이제 삼 년에서 오 년 투자하고 손을 뗐을 때 그 민간에서 어 엔젤 투자가 들어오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혹시 제가 뭐 옳게 이 말을 옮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거기에 대해서 기보 이사장님 한번 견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그래서 좋으신 말씀이고요. 그 다 그 업계의 그 어떤 그 의견을 잘 그 집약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앞으로 저렇게 되도록 하고요. 일부는 지금 또 시, 그 금년서부터 시행되는 부분도 있고요. 보증 기간 같은 경우에는 금년서부터 중기 보증 제도가 그 또 새로 생겼습니다. 상품. 그래서 삼 년 내지 오 년까지 시설인 경우에는 뭐, 어, 그 오 년까지 또 갈 수 있는 그러한 보증 상품이 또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또 그 제조업 기반 벤처에 대해서는 저희도 상당히 벤처 기업에 대한 어, 우대 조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런 방향으로 계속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정태옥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이 존경하는 전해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